자, how, how하고 또 what이죠? 음. 그럼 이제 시험 문장이 나오는 게 그거라는 거지. that하고 what이 나올 수 있고 how하고 what이 나올 수 있다는 거야. 그러면 이제 또 생각해 나는 거야. What은 명사를 꾸며줄 수 있는 형용사 역할이고요. How는 뭘 꾸며준다? 형용사나 부사를 꾸며주는 역할을 할 수 있고, 아니면 how는 보어로 나올 수 있고, what은 뒷문장에 주어, 목적어, 보어가 빠질 수 있는 거죠. 음, 그러면 벌써 자, 주어가 이거야. 뭡니까? it이 주어죠. 그것은 유발할 수 있다. 무엇을? 이익을. 명사지. 되니 안 되니? 네. 그러면 무슨 이익을 그것이 유발할 수 있냐 이 말이겠지. 됐어? 의문 형용사야. 명사 꾸몄으니까 답이 what이지. 쉽죠? 음, 이해가 쉽게 되지? 아니, 다음에 혼동되더라도 우리가 이해는 할 수 있잖아. 아, 그러면 되는 거야. 그러면 되는 거야. 뭘 지금만 하면 당연히 잘한 거지. What is the webinar? 자, 어, 웹사이트하고 뭐지? 뭐하고 두 개 합친 게 웨비나인데. 하여튼.
아, 선, 그 반,
예, 웹사이트하고 무슨 기능하고 두 개가 합치는 게 웨비나거든요. What is webinar? 여기 의문사죠.
네.
그러면 전체 문장을 보고 한번 합시다. 의문사지? 의문사면서 주어 자리 있지. 이게 의문 대명사야. 이해되지요? 음, 그 다음에 문제죠. 자, what benefit? 자, 회사를 위해서 그것이 어떤 이익을 창출하는가? 어떤 이익이라고 나오죠. 어떤 이익. 그러니까 what이란 말이야. how란 말이죠. 그죠? 근데 명사를 꾸몄기 때문에 이것은 뭡니까? What이야, what. 해석은 어떤 이익을 창출하는가 이렇게 하지만. 됐지? 나한테 안 배웠으면 how로 찍겠지? 해석해서. 해석도 안 됐을 거야? <laughs> 자, 동영상을 보시는 분들이 얼마나 따라하는지 모르겠지만 저희가 지금 강의를 시작한 것은 한 달하고 이십 일 정도 됐습니다. 오십 일 정도에 이 정도까지 올라왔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보시는 분들도 어, 각성을 하고 공부를 해야 돼요. 음, 그렇지만 이 저변에 깔려 있는 것은 이것만 하는 게 아니라 단어력도 한 달에 이천 단어를 외워야 되고 이천 단어씩 꼬박꼬박 외워야 되고요. 그 다음에 리딩량이 하루에 한 시간에서 두 시간씩 필요하다. 잊어먹지 마세요.